안녕하세요. 배우 이성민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모델 겸 배우를 하고 있는 배정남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따 시끄러워라. 다시 해야 된대, 맞지 형님?
편집하면 되지 않을까?
서로 이제 얼만큼 아느냐에 대해서 그런 거죠, 형님.
네가 날 아냐 <laughs> 뭐 이런 건데. 음. 제가 제일 처음 받은 연기상은? <laughs>
와, 골든타임
그러니까 상 제목을 말하라고.
최우수 연기상.
땡.
아! 압니다.
모르면서 아는 척 하지 마.
드라마입니다. 그럼 맞죠?
연극이야.
아, 그 상까지 하면 너무 멀다. 어, 나 알아요.
뭐
대구에서 극단 시작할 때 전국 최우수 남우 주연상 받았어요.
그건 그 뒤에 받았고.
아, 그냥 갑시다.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
너무 디테일하다. 그걸 어떻게 하노?
그때 나는 구십 년대 초에 대구 연극제에서 신인 연기상을 처음 받았었지.
제가 아는 그 상은 몇 년도인데요?
그거는 한 구십구 년, 뭐 이천 년 뭐 이 정도 됐을걸?
연극할 때. 그럼 뭐, 좀 많이, 많이 맞췄네.
우기지 마. 틀렸어.
난 내가 웃긴다.
음.
저의 연기 데뷔작은 땡!
베를린? 그 전 거가.
예.
저도 영화 했나? <laughs>
시체가 돌아왔다. 승범형이랑 한 거.
아, 그게 베를린 전이었어?
예.
오.
저의 모델 데뷔 연도는 압니까?
이천 년 초반 아닐까?
아, 그렇게 말하면 되지.
모르지. 이천오 년.
뭐야, 맞아요. 이천이 년.
이천오 년 맞췄어.
오케이. 이천이 년이에요.
맞나? 요즘 제가 가장 관심 있는 것은?
뭐냐고?
음.
골프!
<laughs> 딩동댕.
<laughs> 제가 싫어하는 음식은, 아, 맞네, 형님.
평양냉면을 못 먹지. 그렇지, 평양냉면.
그나 행주 빤물을 그냥 먹는 느낌이더라고.
<laughs> 홍어 그런 거. 애기 입맛이에요, 애기 입맛. 저의 봄을 이루는.
형님 보문 일 호요.
음.
가족.
그치.
맞죠?
음.
저의 보문 일 호는.
벨.
어, 맞다! 많이 하네.
<laughs> 자, 나의 생일은?
천구백육십팔 년 시월 양력으로 십오 일입니다.
음.
양력 합시다. 음력 하지 말고, 형님 또. 양력 맞잖아요.
딩동댕.
인종, 제 생일은요?
음. 몰라. <laughs> 미안하다.
아, 야, 제가 패션을 제일 신경 쓰는 부분은
여름이가. 온갖 액세서리를 다 모으는데 시계를 좀 많이, 네, 빈티지 시계들을 많이 모으더라고.
빈티지 시계 좋아요.
내 핸드폰 배경 화면은?
형수랑 다현이 사진 같은데.
맞아.
나는 이래 관심 많은데 형은 관심도 없고.
네 배경 화면은 벨.
안 해요.
아닌가?
예, 하늘에 있는 풍차 가스. 야, 이래 먼 사이였구나.
네, 여기 이런 것들. 저의 노래방 애창곡, 배정남의 노래방 애창곡은 이문세의 그 난 너를 사랑해 맞나?
그래, 너 알아요? 예. 어. 아, 맞아요.
이문세 노래지. 하여튼 나는 그거밖에 안 불러. 그 겨울에 첫째.
어, 그래요. 아. 저에게 어울리는 역할을 뭐 추천한다면?
배정남이라는 배우한테 내가 느낀 가장 매력적인 부분은 굉장히 순수한 면인 것 같아. 때묻지 않은 어른, 음,
아, 고맙습니다. 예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시죠.
그, 그런 역할이 정남이의 의외의 그 맑은 눈, 함박 웃음을 볼 수 있지 않을까.
예. 아니, 아이고야.
그런 매력을 아직 많이 보여주지 않았던 것 같아.
아직 그런 역할이 없었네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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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앞으로 뭐 열심히 해가지고.
이번 영화 관객 수 공약이 있나요?
공약 있습니다.
뭔가요?
개봉 첫 주 백만을 돌파했시 팬더 옷을 입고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고 허그를 해주고 악수를 해주고. 아, 민망 민망했다 형님. <laughs> 입고 이래갖고 왜 이래. 와, 형님은요? 공약이 있어요?
저는 공약이 없어요, 아직. 정남 씨가 그 공약이 실천되면은 저도 공약을 그때 하나 더 걸겠습니다.
나는 지금 백만에 걸었으니까 이백만에
생각하는 이성민은 <laughs> 자, 내가 생각하는 배정남, 아,
그런 생각 없는데? 아, 있네 있네 있네.
필요할 때 내 옆에 와주고 근사한 동생이에요.
아, 아이, 든든하고 고마운 형님.
네. 그리고
자, 됐, 됐다, 됐다.
네. 에스콰이어 구독자 여러분,
구독자 여러분, 저희 영화 미스터 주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. 미스터 주 화이팅 합시다, 형님. 자, 주 화이팅!
미스터주 에스콰이어 화이팅! <laughs>